지금 이제 회개 대성에 이제 박영우 목사님하고 이제 본질 회복 박 목사님 대표시고 제가 사무총장으로 같이 움직여가고 있고, 그다음에 회개 대성에 대한민국 회개 대성에는 조직이 따로 없어요. 그냥 박 목사님하고 저하고 둘이서 전국적으로 지금 돌아가면서 진행되는데, 하나님께서 아까 들으셨죠? 놀랍게 길을 열고 역사해 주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한국을 사랑하셔서 한 번 더 기회를 주시는 줄 믿습니다. 이예경 목사님 대전 충만교회, 그리고 애니선교회라고 네트워크가 정말 대단하시고 기도 운동에 있어서 타의 추종을 불허하시는 아주 귀한 목사님이십니다. 나오실 때 박수로 뜨겁게 환영해 주시길 바랍니다.
할렐루야. 너무나 귀한 말씀들을 우리가 많이 들었습니다. 회개밖에는 없다고 하는 이 말씀에 우리 모두가 다 지금 동의하고 있습니다. 저는 부족하지만 한 20년 동안 한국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왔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지금 이 시점에 와서는 회개를 주님 계속 촉구하고 계셔서 많은 목사님들께 이 회개에 관한 말씀을 같이 나눴습니다. 하지만 맞다, 지금 회개해야 한다라고 그렇게 함께 마음을 실어주시는 목사님들은 그렇게 많이 만나보지는 못했는데, 지금 하나님께서 제가 평소에 존경하던 많은 목사님들이 회개 운동을 지금 하고 계시고 또 많은 사람들에게 회개를 촉구하고 계시는 이런 모습을 보면서 얼마나 감사하고 감동이 되는지 이런 말로 다 할 수가 없습니다. 저는 그래서 지금 이제 한 20년 동안, 20년이 넘게 한 25년 동안 한국교회를 위해서 기도하면서 저는 지금 이 부흥의 때라고 하는 확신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고난 가운데서 주님은 보시는 거죠. 교회를 주님 주목하고 계십니다. 주님은 여당도 아니고 야당도 아니고 지금 우리나라의 어떤 재력가도 아니고 우리나라에서 일어나는 신흥 기업들도 아니고 주님의 모든 관심은 그분의 몸된 교회에게 있습니다. 주님께서 이 어려운 때에 이 환난과 또 이 핍박이 있는 이때에 교회가 어떻게 움직이는지를 주님은 지금 주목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가 정말 주님 앞에 통회하고 자복하는 이 기도로 우리 주님 보좌로 향해 나갈 때 우리 주님 반드시 우리를 맞아주시고 또 이 땅 가운데서 우리 주님의 역사를 감당하게 하실 줄을 믿습니다. 이제 회개에 관한 많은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저는 좀 짧게 하기를 원합니다. 회개는 말이죠. 회개는 겸손한 사람의 기도예요. 겸손하지 않으면 회개는 나올 수가 없습니다. 저는 국내외에서 기도회를 여러 번 인도했습니다. 크고 작은 기도 성회들. 그런데 이것을 준비하기 위해서 먼저 이제 그 지역에 가죠. 그래서 기도하기를 시작하죠. 그러면 제일 먼저 우리는 이제 회개하는 것으로 문을 엽니다. 근데 회개하기 위해서 목사님들이 다 함께 이제 한 자리에 앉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회개 기도를 시작해요. 그러면 이제 마지막에는 목사님들이 한 분 한 분 돌아가면서 기도를 하는데 회개 기도를 하는 시간인데 아무도 회개 기도를 하지 않으세요. 아무도 회개를 못해요. 그래서 어쩔 수가 없어요. 그 다음에 기도해야 할 것이 있는데 그 다음 날도 우리는 회개 기도로 나간다고 선포하고 같이 회개 기도를 하지요. 그 다음 날에도 회개 기도가 나오질 않아요. 세 번째 날에 회개가 터지기를 시작하는데 거의 다 저희는 제가 수많은 경험을 미루어 볼 때 세 번째 날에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것을 저는 많이 경험했습니다. 세 번째 날에야 회개가 터지면서 정말 주님의 임재가 강력하게 임하는 것을 우리는 체험했습니다. 회개는 겸손한 사람의 기도입니다. 그래서 회개는 내가 잘못했다는 거죠. 저 사람이 잘못했어요. 우리 이 좌파 정부, 주사파 정부가 잘못한 거예요 라고 말하지 않고 주님, 내가 잘못했어요. 내가 죄를 지었어요 라고 말하는 것이 회개이죠. 그래서 이 회개는요, 회개는 분명하게 나에게 사형 언도를 내리는 겁니다. 하나님, 내가 죽어야 돼요. 저 문재인이 죽는 것이 아니라 저 지금 이 선거 부정을 주도한 누가 죽어야 되는 것이 아니라 주님, 내가 죽어야 한다라고 주님 앞에 고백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죽을 때 반드시 부활이 있습니다. 우리 예수님과 함께 죽으면 예수님과 함께 부활로 연합한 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회개로 나갈 때 하나님께서 반드시 한국교회를 부활하게 하시고 우리 한국교회를 통해서 대한민국을 다시 한번 주님께서 부흥케 하실 줄을 저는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주님 반드시 그렇게 하실 것입니다. 우리가 다시 한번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무엇을 회개하냐 이거예요. 뭘 회개하냐? 우리가 보통 이제 회개하는 거, 우리의 탐욕을, 교만을, 음란을, 그리고 서로 미워하고 분열한 것을 우리 늘 회개하죠. 맞습니다. 그것을 회개해야죠. 근데 그것은 어디로부터 나오냐는 거죠. 이사야 5장 2절에 보면 주님께서 극상품 포도를 심었다고 말씀하세요. 극상품 포도나무를 심었는데 그 극상품 포도나무에서 극상품 포도가 나와야 하는데 들포도를 맺은 것이 우리 하나님의 심판의 대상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의 분노가 거기에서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이 땅에 교회를 세우셨어요. 교회를 그냥 세운 것이 아니죠. 예수님의 모든 것을 갑집을 하시고 우리 주님은 교회라고 하는 그의 몸을 세우신 것입니다. 이 땅에 예수님의 몸은 더 이상 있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보좌 우편에 계십니다. 우리 예수님의 손과 발은 보좌 우편에 계십니다. 예수님의 손으로 집행해야 할 수많은 통치의 역사, 우리 예수님의 발이 찾아가야 되는 수많은 어두운 곳들, 그곳을 찾아가고 그곳에 가서 우리 주님의 통치를 펼치라고 주님은 우리를 이 땅의 그리스도의 몸이 되게 하신 것입니다.
몸은 머리의 생각을 표현하는 기관입니다. 몸은 머리의 생각을, 머리의 모든 말들을 집행하는 기관입니다. 우리 교회를 통해서 그리스도 예수의 사랑과 그 하나님의 선하심의 역사, 그 빛되심의 역사가 우리 교회를 통해서 표현되어지고, 우리 하나님의 그 말씀, 절대 말씀, 그 말씀이 교회를 통해서 집행되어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그 말씀을 우리가 집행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는 믿음으로, 말씀을 믿음으로 그 말씀을 집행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 말씀에 온전히 순종할 때에 그 말씀이 이 땅 가운데 집행되어지고, 그 말씀은 이 땅에 우리가 눈으로 보는 사건으로 펼쳐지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의 모든 일, 우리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계시는 동안 공생애 가운데 하신 모든 일을 이제 주님은 교회에게 맡기셨습니다. 우리가 사도행전 교회로 돌아가자, 초대교회로 돌아가자 하는 구호를 우리가 교회에다 많이 붙이는데요. 사도행전이 뭐냐고요? 초대교회가 뭘 했느냐고요? 그리스도 예수의 공생애 사건을 살아낸 것입니다. 우리가 지금 무엇을 해야 하냐고요? 무엇을 우리가 주님 앞에 회개해야 하냐고요? 무엇이 우리에게 문제가 되어서 온 땅이 이렇게 되었느냐고요? 우리가 어떤 죄악을 주님 앞에 범했길래 이렇게 반국가적이고 반국민적인 이런 정권이 들어서서 마음대로 자기네 권력을 이렇게 악하게 사용하고 있느냐 말이죠. 무엇이 문제냐고요? 우리는 그리스도의 몸됨을 포기한 것에서부터 우리는 회개하기를 시작해야 할 것입니다. 주님의 마음으로 우리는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주님의 말씀대로 우리는 살지 않았습니다. 주님의 생각을 우리는 집행하지 못했습니다. 주님을 표현하지 못했습니다. 라고 우리는 주님 앞에 회개하며 내가 죄인이라고, 내가 죽어야 한다고, 그래서 우리는 죽음으로 그리스도와 함께 연합하고, 그래서 반드시 부활로 연합하는 복된 대한민국 교회가 될 것을 저는 믿습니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은평제일교회가 완전히 진짜 박살날 만큼 어려움을 겪었죠. 신목사님 40일간 병원에 계셨고, 그게 무너지면 어쩌나 이제 심려가 될 만큼 신경 쓰이는데, 우리 이예경 목사님이 지금 동사 목사님으로 계시면서 역할을 잘해주고 계세요. 사모님이 저한테 수시로 전화하시는데 정말 역량 있게 역할을 잘해주신다고 하시더라고요. 얼마나 어려운 교회에 힘이 되는지 모릅니다. 그것도 감사하죠. 박수 한번 해주시길 바랍니다. 아멘.